음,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table reservations만 보고 meals, 식사를 찍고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조금만 더 읽어보시면 greater than 텐이란 표현이 뒤에 있어요. 이게 열 명 이상의라는 뜻이기 때문에 사람과 관련된 parties를 정답으로 찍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party를 그냥 놀고 먹고 마시는 그런 파티라고 외우고 계실 텐데요. 이게 사람들을 나타내는 단체라는 뜻도 되고 뭐 계약 등에 관련된 당사자라는 뜻도 있고 정치에서는 정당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party를 외우실 때에는 파티만 외우지 말고 단체, 당사자, 정당 이런 뜻까지도 같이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parties를 넣어야지만 열 명 이상의 단체, 테이블 예약이란 뜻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D가 맞는 겁니다. parties를 넣어서 구조 분석과 직독직해까지 해볼게요. Table reservations 주어죠. For parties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쳐주시고 greater than ten 요게 앞에 있는 단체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must be made가 동사고 at least one day in advance까지는 전체 덩어리로 괄호를 쳤어요. 테이블 예약은요. 근데 for parties 단체를 위한 예약. 근데 열 명 이상의 단체를 위한 테이블 예약은 must be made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루어져야 합니다. At least one day in advance. 최소 하루 미리 이루어져야 합니다.